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어, 저는 우리 하늘사랑교회가 최고로 좋습니다. 어, 목사님, 목사님, 담임 목사님도 그렇겠죠. <laughs> 그리고 우리 하늘사랑교회 성도님들이 세상에서 제일로 좋습니다. 아멘 크게 하세요. <laughs> 지난주에 우리 이번에 강사로 오셨던 김성희 목사님 교회를 갔었습니다. 근데 교회를 갔는데 그 목양실이 칠 층 건물인데 목양실이 오 층에 있더라고요. 오 층에 있는데 그냥 전 이제 사각이 다 이, 이 그게 기역자로 퉁유리가 있어요. 제가 꿈에도 그리는 그런 어떤 그 목양실의 <laughs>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탁 서니까 그 밖에 view를 보니까요, 그 중량, 그 면목동 중랑천이 쫙 흐르는데 그게 공원이 쫙 있는데요, 그냥 빵 뚫려가지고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근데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최 목사, 눈 올 때 여기 있어 봐봐. 집에 가기 싫어. 그러더라고요. 아, 눈 올 때 보면 정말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막 그 물가에 막 눈이 막 쏟아질 때 그냥 view가 그냥 너무 좋은지 그냥, 아, 이래서 그 세느강인가 그렇게 말씀하셨구나. 근데 그래 돌아오는 길에 제가 혼자 차를 탁 타면서 돌아오는 길에 그래도 우리 애가 제일 좋다. 저희 사모는 빨리 목양실을 빼러 갑니다. 그 길을 교회 학교 놀이터로 만들어야 된대요. 그럼 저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막막합니다. 책도 안 보는 책 다 버리래. 뭐 책상 한번 하나만 있으면 되지 뭐가 그렇게 필요하냐. 교회 학교로 해서 그게 공간을 소그룹실과 교회 학교 유치부실로 만들어야 해야 된대요. 그래서 고민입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 그래서 제 자리가 어디 있을까. 아무튼 늘 그런 상황 속에서 저는 항상 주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이 빈자리가 빠진 성도를 생각하면 참 가슴이 아프죠. 또 늘 중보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어제 감리사님이 저보고 왜 첫 주를 하냐 그래서 저는 한국교회가 맞는 추수감사절은 엄연히 따지면 시월 마지막 주고 <laughs> 근데 우리는 십일월 첫 주 하는 것이 제일 맞다고 생각합니다. 십일월 셋째 주는 미국의 절기이고 우리는 지금 추수감사절을 마치야 김장을 하지요. 그렇잖아요, 그죠? 김장하기 전에 추수감사, 이게 추수감사절 하고, 김장을 하고 추수감사를 하면 안 되잖아. <laughs> 웃는 이야기고 아무도 안 웃는데 시베리아네 갑자기. 저는 웃기진 이야기, 웃긴 이야기 절대 하지 말라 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는 첫 주가 제일 좋습니다라고 합니다. 이 추수감사절 의미는 무엇일까요? 어, 영국의 헨리 팔 세 때 영국 국교회가 어, 이제 있었는데, 근데 이 국교회를 믿지 않는 교파를 다른 사람들은 탄압하고 감옥에 집어넣는 그런 일들이 영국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피해가지고 신앙생활을 바로하기 위해서 마음 놓고 찬양하고 마음 놓고 기도하기 위해서 청교도 백이 명이 이제 신대륙 콜럼버스 발견한 아메리카 대륙으로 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천육백이십 년 구월 십육일 날 영국을 출발하여 육십오 일간의 긴 항해를 통해서 그해 십일월 이십일일 어, 플리머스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근데 청교도들이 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뭐냐면 예배당을 짓고 기도를 하고 예배의 처소를 만드는 걸 제일 먼저 시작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이 죽어요. 혹한 추위에 이제 어떤 거는 굶주려 죽는 사람, 아파서 죽는 사람, 동사로 죽는 사람, 그렇게 죽어났는데 마흔네 명이 이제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디안의 원주민의 옥수수 씨앗을 구해가지고 농사를 짓고 첫 해 그들이 열매를 맺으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칠면조 고기를 잡아가지고 이제 고기를 먹으면서 지켰던 것이 바로 오늘 미국에서 이야기하는 추수감사절 절기의 시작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일까요? 부강한 나라이죠. 세계 경제를 지금 이제 주름 잡고 있지. 물론 이제 영, 어, 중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떠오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렇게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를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지금 이 시대가 이십일 세기를 지나가면서 미국은 상당히 이제 종교적으로 타락을 하고 있죠. 동성애가 막, 음, 어, 허용되는 교단도 생기게 되고, 어, 그런 모든 일들 가운데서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된 우리는 어떻게 하늘로부터 받은 이 은혜를, 어, 받았고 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까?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을 때마다 너무 기뻐서 기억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때론 그 은혜를 잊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잊지 않고 사람에게 받은 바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사람은 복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에게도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할 것을 잊지 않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것은 우리에게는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받은 은혜가 있으면 얼마나 그 은혜가 감사합니까?
저는 지금도 이제 저희 하늘사랑교회가 개척을 하면서 그분들이 이제 창립했던 멤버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 멤버들 중에서 이제, 이제 다 나가셨는데 아직도 저는 그분들이 감사해요. 왜냐하면 제가 예배할 곳이 없고 예배할 처소가 없을 때 아파트를 내어주고 그곳에서 예배하게 하고 또 그곳에서 모이게 하고 일곱 가정이 모이고 그리고 또 오십육 평의 상가를 얻어서 창립을 하게 하고 또 부흥을 하게 하고 또 백이십 평 상가를 가지고 또 하고 지금 이 세 번째 성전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목사가 예배할 처소가 없다는 것은 가슴이 아프죠. 예배 드릴 곳이 없어. 그런 것. 근데 그 예배 처소가 마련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의 감사를 어떻게 하면 잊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될까? 먼저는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받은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언젠가 제가 은혜를 저버린 사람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는 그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그들은 은혜를 저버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그러면 이런 말을 하시죠. 하나님, 나는 감사할 게 없어요. 지금 내가 사는 게 이렇게 힘들어요. 근데 어제 조그마한 기사 하나를 보았습니다. 그 기사는 다 병상에서 쓴 사람의 기사예요. 정말 내가 밥 숟갈을 제대로 뜰 수 있을 때 얼마나 감사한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살아가고 숨을 쉬고 내가 걸을 수 있고 내가 기도할 수 있고 내가 찬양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 자체가 우리는 감사합니다. 그 은혜가 바로 하늘로, 하늘로부터 내려온 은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이 말을 이제 하면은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하는 사람이 되자라고 했을 때 어휴, 내가 뭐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사람인가? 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그 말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중심의 목적이 뭐여야 되냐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무엇을 생각합니까? 돈을 생각합니까? 명예를 생각합니까? 학력을 생각합니까? 아니면 저 사람이 나에게 자존심을 건드렸다고 해서 그 자존심 때문에 속상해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주님만을 생각하고 주님께 받은 은혜를 늘 생각하고 우리는 십자가만을 생각해야 돼요. 십자가 은혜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 은혜 아니면 어떻게 해요? 지금 지옥 형벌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천국 백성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하여졌고 그리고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미 지금 천국 시민권이 주어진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치? 여러분, 저 여러분 천국 시민권이요. 더 이상 뭐가 필요해요? 우리 미국 시민권이 없어도 좋아요. 세계 곳곳에 어느 곳에 가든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생각을 잊지 말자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삼 절에 사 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할렐루야. 모든 죄, 모든 것, 모든 육신 아픔, 질병까지도 다 사해 주시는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우리 감사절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표현이 있어야 돼요. 일 절의 말씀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며칠 전에 참 저에게 굉장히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밤에 잠도 안 오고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나 가슴도 아프고, 내 새벽에 기도하니까 하나님 평안함을 주시더라고요. 정말 평안함을 주셨어요. 근데 막 생각하는데 기도가 안 돼. 너무 힘드니까요. 찬양도 안 돼. 너무 그 생각에 빠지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새벽에 조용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편안함을 주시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정말 그날 그 일이 막 처리, 처리가 됩니다. 우리는 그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함을 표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사랑하는 연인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하지 않는데 이쁘지도 않은데 만나고 싶지 않은데 어 어떻게 해요? 그럼 막 표현이 나오잖아요. 근데 사랑하고 이쁘고 표, 어, 이쁘고 죄송합니다. 자꾸 얘기해 놓지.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내가 사랑을 표현하고 싶은 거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을 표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감사하는 게 표현하는 겁니다. 오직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주님을 찬양하고 표현하는 우리 모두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드리는 것이 있어야 돼요. 드려야죠. 무엇을? 시간을. 어, 어제 오늘 뭐 우리 교회가 계속 선 왔다 갔다 하고 성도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화요일날 전도 모임 할 때도 재밌고요. 그죠? 드림이 있어야 돼요. 내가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또 물질도 드리고, 드림에서 오는 축복이 오늘 이 감사절에 넘쳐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시더라고요. 어제 이제 김성희 목사님 뭐 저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이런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교회 건축을 하면서 성도들이 정말 헌금을 힘들게 했다는 거죠. 어떤 분은 빚을 내서 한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인데, 근데 딱 정확하게 십 년 후에 그들의 삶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드린 헌금하고 예물 드린 사람들과 드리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가 십 년 후에 보니까 나눠지더라는 거죠.
달라더라는 거죠. 그들은 복을 받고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지금 여러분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께 드리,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지금 힘들고 어려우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것 잠깐 밀어놓고 어, 내가 먼저 해야지. 아니에요. 힘들고 어렵고 그런 것 속에 내가 정성을 다한 그런 일들, 하나님께 드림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어, 이것은 우리 교회학교 어릴 때 저 그 설교를 아직도 잊지 못해요. 성탄절에 했던 설교입니다. 선생님이 설교를 했죠. 영국이나 왕 그 당시 중세교회는 성탄절만 되면은 큰 축제입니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한 교회에 있는데 그 교회는 정성을 다한 예물을 드린 사람만이 드릴 때 종이 울리는 거예요. 자동으로. 뭐 전자장치 있는 것도 아닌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귀한 예물, 자기의 정성을 다한 예물을 드립니다. 그런데 종이 안 울려요. 그 애는 유독 안 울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왕이 와서 왕이 자기 왕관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데 그래도 안 울립니다. 근데 시간이 다 지나 성탄절이 마무리되는 시간에 한 꼬마 둘이가 자매가 교회 문을 두드립니다. 그래서 자기 한 가장 낮은 그런 동전 하나를 하나님 앞에 바친 거죠. 이 아이들은 눈길을 헤쳐서 두 시간 가까이 그 길을 걸어서 성전에 왔던 겁니다. 그 아이들이 드린 예물, 가장 나약 작은 그런 동전이었지만 드리는 순간에 그 교회 종은 울리더라는 거죠. 우리의 마음입니다. 정성을 다한 예물과 정성을 다한 하나님 앞에 드림이 여러분의 모든 삶에 감사가 풍요로워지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믿음으로 이제 추수감사절을 드립니다. 이 감사가 오늘만이 아니라 우리의 평생에 늘 감사가 넘쳐나게 해주시고 이 감사로 말미암아
나의 달려갈 길 다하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함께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의 달려갈 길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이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와, 지금 박정호 씨가 온 것 같습니다. 예, 이 곡을 박정호 우리 그 씨씨엠 가수인데, 예, 불렀을 때 제가 이 감동의 전율을 느꼈거든요. 오늘 전율을 또 느꼈습니다. 두 번째 느낀 전율. <laughs> 자, 오늘 맛있는 식사 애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늘새, 은을새 또 준비하고 손길들 감사하고요. 젊은 애찬과 함께 축복으로 우리 함께 나눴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가운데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